뭐지? 아, 막 스트레스 받으니까 몸이 막 가려워. 아, 이제 여러 가지 한다. 안 그래도 오늘 컨디션 안 좋은데 막 하필이면은 오늘 딱 골라갖고 막 특별히 이게 <laughs> 연령 제한 걸릴 이유가 없는데. 아까 내가 문제 되는 거 아까 내가 다 끊었잖아요. 아니요, 야한 동영상 안 틀었어요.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. 순조롭지가 않다고. 그냥 할게요. 그냥 할게. 아휴, 화낼 기운도 없다. 그게 아니고, 아휴, 왜 그런지 이유도 얘기할 수가 없어. 이유를 얘기하면은 더 막 따라하고 막 더 하기 때문에 말도 못해. 아무튼 그냥 할게요. 야한 동영상 안 틀었어요. 이거 내가 못 풀어요. 오호, 19세 걸렸다고 담배 피지 않아요. 나는 원래 술 담배를 안 하는데. 이거 아무래도 지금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무슨 말이냐면요. 지금 그 19세가 걸린 이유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잘못을 해서 걸린 게 아니고 내 이유를 얘기를 못해. 그 이유를 얘기를 하면은 그거를 막 또 따라하기 때문에 얘기해서 좋을 게 없기 때문에 얘기를 못하고요. 아무튼 내가 무슨 잘못해서 걸린 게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오늘 걸렸잖아요. 오늘 19세가 걸렸잖아요. 이게 이제 내일도 한번 보고 모레도 보고 해서 이게 만약에 반복이 되면은 내가 그다음부터 내가 계속 걸어야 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그게 속 편하니까. 막 개 쌍욕하고 그런 방송들도 19금 안 걸려요. 내가 여기 뭐 무슨 문제 될 만한 게 나온 게 뭐가 있어. 아무튼 자세하게 얘기 못하고 따라하기 때문에 자세하게 얘기 못하고.